안녕하세요, 퍼티맨입니다. 기존에 제 사무실인데요. 운동했던 그 rack을 지금 탈거를 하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. 어떤 준비 중이냐면, 여러분들 교육, 앞으로 좀 일이 없을 때는 개인적으로 교육도 좀 해볼 생각으로 기존의 사무실에다가 현실감이 있게 여기다가 이제 벽을 합판으로 설치를 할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조인트 자리를 만들어서 교육을 한번 여기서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 뭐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거창하게 할 것도 없고, 이 정도 공간이면 한 두 분 정도, 많게는 한 세 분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서 일단 기존의 사무실에다가 지금 벽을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요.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교육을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교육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다음에 찾아뵐 거고요. 일단은 좀 현장감 있게, 현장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여기다 벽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 어차피 초급자 분들이 많이 뭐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뭐 십자까지, 가로 세로 십자 조인 부분만 생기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. 더 잘하시는 분들은 뭐 사실 와서 강의를 받을 필요는 별로 없잖아요. 뭐 중급까지도 더 그 고급 정보를, 고급 기술을 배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더 오시면은, 중급자 이상인 분들이 오시면 아웃 코너도 만들고 뭐 in corner도 만들고 약간 뭐 천장 쪽도 좀 만들어서 그렇게 다양하게 점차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일단 이 공간에서 지금 이제 교육을 해볼 생각이고, 이제 조금 더 교육생들이 많이 늘어난다고 하면 좀 더 이제 큰 곳으로 옮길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일이 바쁠 때는 일도 하고, 일이 좀 한가할 때는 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오시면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 교육생들이 오시면 시원한 음료나 물도 이렇게 제공을 하기 위해서 냉장고도 하나 지금 마련을 했습니다. <laughs> 자, 기대 많이 해주시고 완공이 되는 대로, 완성이 되는 대로 제가 나중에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. 교육비는 서로 합리적인 그런 선에서 정할 거고요. 너무 비싸지 않게, 또 저도 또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적당한 그런 가격을 한번 정해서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이것이 완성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더운데 수고들 하십시오. 퍼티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